어리석은 선택의 말로는 이토록 무섭단다.
자꾸 괴롭히면 내 친구 부를 거예요.
딱 좋은 컨디션이네. 어디 한번 받아봐. 아, 한꺼번에 덤벼. 어떤 파도든 뛰어넘어주지.
다스러진 이름 위에
자, 전 준비됐어요. 다 같이 가요. 잘 보거라.
나쁜 아이는 벌을 받아야지. 동작 그만! 너는 이제 안전하다.
버릇없는 녀석 같으니 한낱 님을 주지. 아!
햇빛이 따갑네. 넘지 못할 파도란 건 절대로 없어.
훌륭한 미끼는 언제나 믿음직스럽죠?
맹세한 대로 함께해드리죠. 당신이 죽는 순간까지.
각개 전투 실시! 여기야 여기!
나! 너희는 노인 공경도 모르느냐? 너 정도면 이 정도 힘으로 충분하겠. 귀여워. 움직임 저도 보고만 있진 않을 거예요.
늦진 않았네.
도와주세요.
대충 하고 밥 먹으러 가자.
귀찮은 벌레가 꼬였구먼. 타! 이게 바로 혈통의 차이라는 것이다.